잠깐. <laughs> 그만해 이 새끼야. 마스크 벗지 마, 벗지 마. 최근에 선물을 받았는데 여러분, 그 딸기 중에 킹스베리 딸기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? 킹스베리 딸기라는 거를 저는 살면서 이름도 처음 들어봤거든요. 왕 큰 거 맞아요. 예, 네, 엄청 큰 거 맞아요. 여섯 개에 몇만 원이에요? 되게 비싼 딸기구나. 아유, 고급 딸기 주셨네. 너무 감사하네. 그래가지고 제가 딸기를 가져왔거든요. 저 먹으려고. 딸기가 여러분 진짜 얼마나 하냐면요, 얼굴만 해요. 얼굴만 해요. 봐봐요. 딸기가 얼굴만 해. 그죠? 진짜 얼굴 사이즈랑 비슷하죠? 야, 씨, 딸기가 어떻게 사람 얼굴만 하냐? 진짜. 와, 대박. <laughs> 그죠? 사람 얼굴만 한 딸기가 진짜 있다니까요. 킹스베리 딸기 진짜 무시무시하다. 예. <laughs> 기둥 뒤에 사람이 있다고요? 무슨 기둥? <laughs> 제 손이 큰가요? 제 손이 좀 큰 편이긴 한데 아무튼 이런 딸기가 있답니다. 저도 처음 봐가지고. 양손으로 <laughs> 자꾸 먹어달라고요? 이렇게? <laughs> 음. 아, 맛있다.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고요? 알죠, 알죠. <laughs> 사실 몰라요. 저게 뭐야. 쳐봐야겠다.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. 이게 목미? 아, 저, 저 기둥 뒤로 나갔다고 차가? 아는 거네. 아, 아는 거네. 뭐야. 아, 난 또 최근에 뭐 새로 나온 줄 알았네. 아, 다 아는 거잖아요, 저거는. 음. 또 딸기 달아요? 딸기 다냐고요? 딸기 달아요. 이거 좀 달고. 사이즈 아까 보셨나? 사이즈가 진짜 이게 얼굴만 해요, 딸기가. 딸기가 이거 뭐야? 사람 얼굴만 해, 딸기가. 거의 뭐 미쳤다고 봐야지, 이 정도 사이즈면. 얼굴만 딸기가 세상에 있다. 맛 설명? 맛 설명은 당연히 가능하죠. 맛이 다시 또 먹어볼게요. 음, 이게 이름이 킹스베리거든요. 킹스베리? 킹스베리 딸기인데, 잠깐만요. 아니, 맛을 표현하려는데 다 금지시키면 어떡합니까, 여러분. 아니, 맛 설명을 할 틈을 안 주시네. 아, 안 되겠어요, 여러분. 이런 환경에서 맛 설명 못합니다. 이런 환경에서는 맛 설명 못하지. 아무튼 맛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달아요. 달고 조금 더 빨간 맛이다. 예. 음유시인처럼 말해달라고요?
음, 음, 어떤 느낌이냐면요, 바스키아가 병원에 입원해서 해부학 책을 계속 보면서 사람의 몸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해부학에 대한 혼자만의 이런 생각들을 쌓아놓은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나가서 벽에다가 막 그림을 때려 넣었단 말이에요. 그때 그 기분이 느껴지는 맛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다. 예. 그런, 그런 맛. 이해되시죠? 음, 음, 진짜로. 음. 자, 그러면 육 개에 몇만 원이니 딸기를 웅님 돈 주고 사먹는 의향이 있는 맛인가요? 아니 근데 아니 진짜 이게 몇만 원이나 하는 거예요? 저는 가격을 안 쳐봐가지고 몰랐어요. 몰라 몰라. 음. 뭐야? 진짜 비싸다. 이거보다 훨씬 큰 애들도 있네. 와, 제가 지금 먹은 게 얼굴만 한 건데 사람 몸뚱아리만 한 것도 있는데요? 와, 진짜 대박인데? 암튼간에 돈을 주고 사 먹을 의향이 어, 있습니다. 예. 그런 정도? 지금 벌써 두 개 한 번에 섭취 끝. 어, 잘 먹었다. 어, 잘 먹었다. 딸기하다, 딸기해. 기분이 딸기하네. 음. 아니, 내일 또 제가 또 중요한 날이에요. 내일. 제가 이번에 책을 냈잖아요. 그거 사인회를 또 한단 말이에요, 내일. 저 교보문고 쪽에서. 그래가지고 내일 좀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되는 날이니까 오늘은 막 이렇게 과하게 뭘 먹으면 안 돼서 적당히 먹고 이제 그 많은 분들 맞이하러 가야 돼가지고. 예. 책 제목? <laughs> 에이, 아이, 안, 안, 안 사도 돼요. 뭐 책을 또 살려고 해요. 아니, 아니. 에이, 그렇게 또 막, 아이, 부담드리기 싫습니다. 예, 그렇게 살고 있다가 일상 소소하게 공유하려고 하다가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와버렸는데, 예, 부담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, 음, 책 제목은 말씀드리지 않기로 하겠습니다. 산다고 한 적 없다고요? <laughs> 그렇게 하시고 또 다 사실 거면서. 아이, 다 들켰어요. 제가 눈치 얼마 빠른데. 그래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, 따로. 음. 제가 그동안 이제 사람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느꼈던 부분들, 그걸 이제 하나하나 메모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책 한 권이 뚝딱하고 나와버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람의 내면, 심리 이런 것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과 여러 가지 풀이들을 글로 옮겨놓은 그런 책인데, 나중에, 어, 좀 바쁜 거 끝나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자 손욱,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훈남스킬 백 개 가지. 아, 그 뭐야 저거 예전에 둘둘이님 훈남스킬 영상 그 꿈에 한번 나왔거든요. 진짜로? 아니 그 장면 중에 마스크를 벗을 때 표로로롱 하는 뭔 장면이 있는데 갑자기 꿈에 그게 한번 나왔어. 꿈에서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그걸 본 거야. 그래가지고 어 쉣, 잠깐만, 어디서 봤는데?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유튜브에다 그걸 막 쳐봤단 말이에요. 손욱 막 그 훈남 스킬 막 이런 거 쳐보고 그 유튜브도 들어봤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. 암튼 예. 다시 보려고 했는데 유튜브에 없었다. 음, 진짜 그거 보고 개웃겼는데 그 순간이 어떻게 그렇게 되지? <laughs> 어머나 뭐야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지금 보려던 건 아닌데? 아니 아니 지금 보려고 하던 건 아닌데 잠깐. <laughs> 그만해 이 새끼야. 마스크 벗지 마, 벗지 마. 아, 벗지 말라니까. 새끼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로. <laughs> 저 새끼 폼 돌았네 진짜로. 우리 지금 유미연애 중. 아 진짜. 아니 어 음 어 저 새끼 좀 치는 새끼네. 아, 둘둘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일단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어, 뭐랄까, 음, 잘하신다. 예, 능력 좋으시다. 이런 <laughs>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당황하지도 않았고 지금 되게 되게 좋아요. 저는 약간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만약에 누가 욕을 했다? 아, 근데 재밌으면 오케이. 근데 욕했는데 재미없다? 아, 그럼 욕 먹어야지. 약간 요런 느낌이라. 근데 요런 거 너무 재밌다. 너무 <laughs> 재밌어서 즐겁다. 예, 즐겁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저희 전에 손욱님 라면 끓이러 가실 때 랩하신 거 같이 몰래 보려고 했는데 그 순간 오셔서 실패했어요. 갑자기 생각나네. 아, 그런 작당 모의를 하셨었군요. 하마터면 형사사건이 될 뻔했습니다. 여러분 정말 다행입니다. 제가 딱 타이밍 좋게 나타나가지고 바로 다 이렇게 살려드렸죠? 말 나온 김에 자리비시 영상돈에 크게 키워달라고요? 이 의도가 너무 다분해가지고 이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?